발원지가 말라있네.
응?
칠장산 등산로 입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쾌한 노마드입니다. 오늘은 한남정맥 일 회차를 하러 지금 칠장사에 왔습니다. 여기서 오늘 칠장산 거쳐서 도덕산, 국사봉, 가현치까지 약 십사 킬로미터 정도 산행을 할 예정이고요. 한남정맥은 어, 군데군데 끊기는 길도 많고 어, 사이길도 많고 해서 과연 끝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 시작이 반이라는 생각을 갖고 어, 되도록이면 끝까지 한남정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지켜봐 주세요.
기대할게요.
잠시 뒤면 능선길에 올라섭니다.
칠장산도 있고 칠현산도 있네.
여기 칠장사 갈림길에서 칠장산까지 오백 미터입니다. 자, 잠시 뒤면 칠장산 정상입니다.
하고 한남하고 같이 써 있는데.
그러네요. 첫 번째 한남정맥 산 칠장산에 왔습니다.
잘해봅시다. 시작이 반입니다.
맞습니다.
자, 한남정맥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어집니다. 다음 목적지는 관해봉입니다. 관해봉. 어우, 낙엽이 엄청 쌓여있네요. 한남정맥은 이런가 봅니다. 아직도 낙엽이 가을처럼 쌓여 있습니다. 길 상태가 백두대간보다 더 정돈이 안 된 것 같아요. 여기 역시 정맥 구간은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낙엽도 아직 있고요. 자, 관해봉 도착했습니다. 관해봉. 관해봉. 다음 목적지 도덕산, 도덕산 가겠습니다. 앞에 이렇게 철조망 쳐졌지만 통과하시면 됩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 울타리입니다.
닫았어?
네, 닫아주세요. 돼지열병 차단 울타리네요. 아프리카 뭐지? 돼지열병?
응.
철조망 옆을 계속 따라서 등산로가 이어집니다. 작년 겨울 폭설에 아, 눈에 못 이겨 쓰러진 나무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근데 얘는 여기 있다 이렇게 쓰러진 건가?
여기 바로 옆에 있잖아.
어?
여기서 쓰러졌네. 여기 여기 여기서
아니, 그러니까 여기 얘 뿌리가 어딨어?
너 옆에 있잖아.
이거?
음.
근데 응?
방금 왔던 길인데 다시 한번 어, 뒤에 오실 분들 위해서 길을 안내하겠습니다. 다 가, 가세요.
응?
여기까지 길이 잘 이어졌는데,
달아주고 싶다.
아, 이, 여기다가 리본이 있어야 되는데 리본이 없네요.
여기 하나 달아, 여기 달아주고 싶어.
일단 나가 보시죠.
저거 띄워가지고 여기다 달아줘.
야, 이건 끈인데? 길 같지 않지만 이쪽으로 나가야 됩니다. 이게, 아, 정맥길이, 아,
야, 너 우리 다시 오길 잘했어.
어,
너 이거 <laughs> 흘렸어.
어, 길 안내하기 잘했네요. 아, 이거 잊어먹을 뻔했습니다.
응? 이거 흘, 이거 흘렸는데 다.
삼, 삼각대 잊어먹을 뻔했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또 그걸 주웠어?
어? 어? 나는 누가 스틱 흘렸는 줄 알았어.
정말 다행이네.
어?
이야,
스틱 흘렸나 하고 봤더니 <laughs> 네 거야.
감사합니다. 가세요, 일단.
아,
길 같지 않지만, 자, 저런데 리본이 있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쭉 가서, 음, 이런 길은 밤에 다니시는, 어, 정맥, 어, 하시는 분들은 길 찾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흘릴 거.
음, 길 같지 않지만 길입니다, 이게.
길 같지 않지만 길이야. 왜 이 나오면은 너른 들판이 펼쳐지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밤에, 어, 이, 이 구간을 지나시는 분들은 다시 이렇게 숲을 나오면, 아, 숲을 나오면 이렇게 길이 다시 선명하게 보입니다. 아, 이 구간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자, 여기가 도덕산 정상입니다.
산.
아, 여기는 도덕산 정상이고요. 관해봉에서 도덕산까지 어, 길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곳곳에 소나무들이 길을 막고 있고, 그다음에 어, 길이 잠깐씩 끊겨지는 부분이 있어서 길 찾는데 조금 애를 좀 먹었습니다. 어, 도덕산에 무사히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삼죽면 소재지로 내려갑니다. 아, 여기도 소나무들이 완전히 다 꺾여 있습니다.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녹박재. 자, 직진 녹박재로 갑니다. 도로가 보이네요. 자, 가시죠. 올라가시죠. 이게 아마 방금 생태 통로, 아마 생태 통로 같은데 그 도로 위를 지나서 아, 잠시 뒤면 삼죽면 소재지에 도착하겠습니다. 자, 일단 산길을 내려왔습니다. 삼죽면 행정복지센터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저 길 건너 저쪽에 국사봉 등산로 이정표가 있습니다. 아, 이제 국사봉을 가는데요. 국사봉은 여기 삼죽면 행정복지센터를 보고 왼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엄마 손 밥상 간판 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왼쪽 길로. 여기 리본이 붙어 있습니다. 저쪽으로 원래 올라가야 되는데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길이 선명하지 않아서 찾는 데 애를 좀 먹고 있습니다. 이 정맥길이 민가와 만났을 때 개발도 많이 되고 그래서 좀 끊겨 있는 곳이 대간길보다 더 찾기가 힘들어 힘든 것 같아요. 아, 지금 당황스럽네요. 길을 제대로 찾은 것 같습니다. 원래는 요 마을 저 입구에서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없어서 옆으로 빙 돌아서 지금 다시 정맥길을 찾았습니다. 아, 지금 국사봉 어, 올라가는 초입에서 바라보는 풍경인데요. 왼쪽으로 돌리면 덕산 저수지가 있고요. 요 밑에 마을이 있고, 저희는 약간 옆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지금 정맥길에 들어섰습니다. 길 찾기가 조금 까다로운 어, 구간입니다. 죽산면에서 국사봉 올라가는 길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저기, 저기가 행정복지센터고요. 그리고 요 길을 쭉 따라서 마을을 이렇게 돌아서 국사봉 가는 산길로 접어들었습니다.
Let's get lost together.
오전에 조 앞에 있는 송신탑 쪽 도덕산 그쪽 산을 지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지금 국사봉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벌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산의 지형이 어, 계속 변하기 때문에 정맥길을 찾기가 쉽지가 않, 않아요. 도로가 나왔는데요. 도로를 건너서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올라가는 지점을 찾아야 되는데 아직 찾지 못하고 있어요. 어쨌든 도로를 건너서 반대편 산으로 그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The damn smallest crowd, but their hearts break loud.
내가 먼저 가볼게.
Far from ever feeling lost with me.
길을 건너서 일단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다시 정맥길을 찾았습니다. 일단 길을 건너서 바로 어, 아스팔트 길 옆에 정맥길이 이어집니다. 옆에 뭐가 있는데? 아, 얘가 뒷산이야? 뒷산에 왔습니다. 뒷산.
저 펜션의 뒷산이라는 건가 봐.
자, 뒷산에서 다시 백을 해서 어, 큰 길까지 다시 또 내려가야 국사봉을 갑니다. 뒷산을 인증을 하고 다시 돌아가서 요 큰 길로 다시 나와야 국사봉을 오를 수 있습니다. 조금 헷갈리는데 어, 뒷산을 굳이 인증을 하지 않고 바로 국사봉을 가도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뒷산 가는 것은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참고하세요. 다시 큰 길로 나갑니다.
Where the
자, 뒷산을 가실 분들은 이
따라서 오다가 이
ever feeling
마음요양원,
마음 요양은 바로 직전, 직전에 올라가면
어, 마음요양원, 마, 여기가 마음요양원인데 마음요양원 직전 여기 올라갔다가 뒷산 인증하고 다시 내려와서 국사봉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Among the crowd with me. Never lost among the crowd with me. Everywhere you go, I'll be. Anywhere you go, I'll see.
국사봉까지 약 일 점 칠 킬로미터 진행하겠습니다. 이 국사봉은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길 같습니다. 길이 잘 다듬어져 있네요. 국사봉 삼거리입니다. 어, 일단 국사봉 정상 백 미터 남았는데 갔다가 다시 어, 한남정맥 방향 이쪽으로 다시 내려올 예정입니다.
Never lost among the crowd with me. Everywhere you go, I'll be. Anywhere you go, I see. Even in the autumn breeze,
아, 이거 전망대가 있고요.
when the trees are shaking off their leaves, you're never lost among the crowd with me.
왜 이렇게 갈증이 나냐?
이제 국사봉에서 하산을 합니다. 상봉 거쳐서 가현치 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상봉, 일단 상봉을 가겠습니다. 상봉.
드디어 오늘 일 회차 가현치 날머리 남았습니다. 가현치 날머리 수고했습니다. 가현치.